오늘의 표현입니다. No puedo comer más. 아, 더는 못 먹겠다. 이 표현 스페인어로 여러 가지로 한번 오늘 배워보실게요. 가장 간단한 거는요, 바로 이겁니다. 남자는 estoy lleno, 여자는 estoy llena. 어쩌면 이 표현을 알고 계신 분들이 꽤 많을 수 있겠어요? 그러나 이제 나오는 표현들은 여러분들 모르실 수 있으니까요. 집중해 주세요. Estoy saciado. Estoy saciada. 어, 나 배불러. 이것도 남성형은 estoy saciado. 여성형은 estoy saciada. No puedo comer más. 이렇게 사용하시면 너무 스페인어 잘해 보이겠죠? 그 다음 표현은 와, 나 완전 꽉 찼어. 목구멍까지 꽉 찼어. 라는 표현입니다. Estoy a tope. Estoy a tope. No puedo comer más. 자, 계속 배부른 상태에 한번 표현 배워볼게요. Estoy repleto. Estoy repleta. 남자는 estoy repleto. 여자는 estoy repleta. No puedo comer más. 그 다음 표현도요. 같은 표현입니다. 나 이제는 더는 안 돼. No doy para más. No doy para más. No puedo comer más. 이번 표현은 나 너무 많이 먹었어. He comido suficiente. He comido suficiente. No puedo comer más. 이 문장은 현재 완료를 사용해서 haber 동사에다가 comer 동사가 과거 분사로 붙었어요. 그래서 he comido suficiente. 나 진짜 많이 먹었어. 나 충분히 먹었어. 이런 표현입니다. 마지막 표현은요. 나 완전 배불러. 나 완전 꽉 찼어. 라는 표현으로 Estoy completamente lleno. Estoy completamente llena. 남자는 estoy completamente lleno. 여자는 estoy completamente llena. No puedo comer más. No, no más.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나오는 예시마다 no puedo comer más 이렇게 붙여드렸잖아요. 자, 같이 외워보시면 아마 기억이 훨씬 더 잘 나실 겁니다. 오늘 내용은 점심 식사 많이 드신 이후에 들어보시면 암기가 훨씬 잘 되실 겁니다. 배부르신 분들은 이 표현들 다 따라해봐 주세요. 아시겠죠? 자, 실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실비아스페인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 여러분 감사합니다.